한 몇 개 더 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훅이 연달아 계속 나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타점이 완전 바깥쪽, toe 쪽에 많이 맞는 경향이 있네요.
어우.
더 이상 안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정말 일관성 있으신 분이에요.
네.
그리고 클럽이 혹시 몇 번 아이언이죠?
7번입니다.
7번이요. 굉장히 장타신 것 같은데 지금 보면 클럽 패스가 전반적으로 거의 10도에 웃돌 정도로 인아웃 궤도가 굉장히 심해요.
네. 네.
이럴 경우에 우리가 아무리 잘 맞아도 toe에 계속 맞죠.
음.
그리고 오른쪽으로 출발하더라도 공이 왼쪽으로 무조건 돌게 돼 있고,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어떻게든 왼쪽으로 공이 휘게 돼 있습니다.
네.
어택 앵글은 굉장히 좋아요. 지금 다운 블로우로 굉장히 잘 들어가는데 백스윙 때 일부러 왼발은 이렇게 불편해서 드시는 건가요, 혹시?
아니, 어떻게 백스윙을 하다 보니까 네, 저도 모르게 어느 순간 그러고 있더라고요.
네. 네, 그거는 되게 다운 블로우에 도움이 돼서 좋은데 일단 우리가 클럽 패스가 인아웃이 너무 심한 걸 제일 먼저 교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일단 공이 이 수치가 높으면 높을수록 휘는 양이 많아지기 때문에.
네.
자, 다 어드레스 한번 서보시겠어요? 백스윙 한번 해보시겠어요? 자, 그리고 계속 올라갈 때, 자, 우리가 이렇게 잘 올렸어요. 옆에서 봐도 지금 백스윙 top이 왼팔이 지금 오른팔에 걸쳐져 있을 정도로 굉장히 궤도는 좋지만 떨어질 때 이 헤드가 지나치게 이렇게 뒤에서 오는 걸 볼 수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우리가 공 맞더라도 이렇게 접근이 너무 뒤기 때문에 toe에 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백스윙 top에서 내릴 때는 이 손이 바로 가슴 아래로 떨어질 수 있게, 그리고 이 팔꿈치가 몸에 바짝 붙어서 들어오게끔 한번 쳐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그래야지 우리가 너무 헤드가 뒤로 처지지 않게 올라갔던 궤도 바로 내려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 공을 몇 개 쳐볼게요.
네.
이 팔꿈치가 내 배꼽을 찌른다라는 생각으로 이런 식으로 두 번 이런 식으로 해놓고, 그리고 공을 한번 쳐볼게요. 공 치기 전에, 그렇죠. 그렇게 팔꿈치가, 오른 팔꿈치가 배꼽을 찌른다라는 생각으로 몇 개 쳐보겠습니다.
네. 어휴.
오, 괜찮아요. 다시 몇 개 더 쳐볼게요. 확실히 클럽 패스가 지금 아까 거의 제일 적었던 숫자가 8, 9 이 정도였는데 지금 바로 3.2도로 줄었습니다. 여전히 근데 타점은 toe 쪽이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오른쪽 팔꿈치가 이렇게 배꼽을 찌른다라는 생각으로 바로 내려오게끔.
좀 더 그렇게 할까요?
그렇죠.
네, 한번 다시 이거 보고 갈게요. 저희 데이터 한번 보고 갈게요. 아까는 이제 클럽 패스가 3도, 3.2도 정도까지 떨어졌고 지금은 5.5도까지 떨어졌어요.
네. 네.
그랬더니 확연하게 이제 휘는 양이 줄었죠, 지금.
네.
그리고 아직까지 toe에 맞고 있고, 제일 중요한 건 지금 잘 맞아도 공이 왼쪽으로 계속 휘는 이유는 일단 어드레스 때 너무 닫혀 있어요, 헤드가.
아, 네.
그리고 올라갈 때 takeaway 때도 헤드가 지나치게 바닥을 많이 바라보고 있는데, 우리가 클럽 페이스가 열렸는지 닫혔는지 항상 확인을 하려면 지금 닫혀 있는 거 잘 모르시겠죠?
느낌은 닫혀 있다고 생각이 들고 제가 빠질 때도 약간 이런 식으로 빠지는 느낌이 나거든요.
아, 들긴 들어요? 그쵸.
근데 이게 이쪽으로 빼려고 하면 이게 익었다 보니까 손이 되게 어색한 느낌이 들어요.
아, 그래서 어드레스 한번 해보시고요.
네.
이게 약간 이질감이 들더라도 클럽 페이스가 정렬이 정확해야 이게 takeaway도 그렇고 백스윙 궤도가 정확하게 올라가거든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연습장에서 혹은 필드에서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옆에 이런데 좀 수직인 데 있잖아요.
네.
이쪽으로 한번 잠깐 나와 보시겠어요? 그리고 이 클럽 페이스를 여기 일자에다 한번 맞춰놔 보세요.
음.
그리고 어드레스를 서보시면 지금 평소보다 살짝은 열려있는 느낌이 들지 않으세요?
네, 많이 네.
약간은. 그리고 여기서 이걸 그대로 가져와서 다시 어드레스 해볼게요. 그대로 갖고 와서 어드레스 해보고 여기서 이제 takeaway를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지금도 살짝 닫혔었는데 다시 한번 더 여기서 일자 만들어 놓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빼볼게요. 그렇죠. 아까는 헤드가 이렇게 올라갔던 게 지나치게 바닥을 바라봤던 게 지금은 약간은 정면을 바라보고 있죠.
네.
이 옆에서 측면에서 봤을 때 이 리딩 엣지 부분이 이 척추각이랑 거의 약간 평행한 게 제일 좋은데, 이게 아까는 지나치게 이렇게 닫혀 있으면 공이 어떻게 맞아도 아까 다운 블로우는 굉장히 좋아서 터치감은 괜찮을 수도 있어도 공은 전부 다 왼쪽으로 가게 돼 있습니다.
네. 네.
다시 한번 더. 아, 그리고 즉석에서 확인하는 방법이 하나 있어요.
네.
어드레스를 하고 완전 열었다가 그리고 한번 완전 닫아보세요. 그리고 다시 수직으로 서면 아, 이게 수직이구나, 스퀘어로 맞구나, 이게 확인이 되거든요. 한번 다시 한번 어드레스 공에 대고요. 어드레스에서 완전 클럽 페이스를 열어보고 완전 열어보고, 그렇죠. 그리고 다시 닫아보고, 그렇죠. 그러면 수직을 맞아 떨어졌을 때 다시 takeaway, 그렇죠. 약간은 열리는 느낌이 나죠, 지금은.
네, 네.
네, 이렇게 해서 공을 한번 몇 개 더 쳐보겠습니다. 아직은 제가 뒤에서 봐도 좀 많이 닫혀 있거든요.
네.
다시 한번 더 해볼게요. 느낌상은 내가 약간은 열려있는 느낌도 괜찮을 것 같아요. 클럽 페이스가.
알겠습니다.
네. 열어주세요. 조금만 더요.
제가 다시 한번 갈게요. 처음에 잡을 때부터 잠깐만요. 손 한번 놔보시겠어요? 잡을 때부터 여기서 이렇게 맞춰놓은 상태에서 지금 이렇게 맞춰놓은 상태에서 그립을 잡아주시고 왼손 그립 잡고 오른손 그립 잡고, 그쵸?
네.
이 상태에서 움직이지 마시고 바로 한번 공을 쳐볼게요. 지금 다시 그립을 잡을 때 제가 딱 놓고 가자마자 바로 그립을 다시 고쳐 잡으셨거든요.
네. 네.
여기다가 다시 한번 놔볼까요? 여기서 네, 페이스를 이 라인에 수직에 딱 맞춰서 놓고 네, 조금 더 이렇게 우리 살짝만 열게요. 그렇죠. 이게 딱 스퀘어입니다.
네.
열려 있는 느낌이죠.
네.
딱 봐도 열려 있죠.
그죠.
그렇죠. 근데 제 눈에는 <laughs> 스퀘어거든요.
아, 그래요?
이게 맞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그대로 움직이지 마시고 그대로 가서 어드레스를 했을 때 지금 열려 있죠.
네.
완전 스퀘어입니다. 믿고 자, 그립 움직이지 마시고 그냥 공 하나 톡 쳐볼게요.
네.
지금 다시 닫고 있죠? 점점. 잠시만, 다시 닫지 마시고 열어주세요.
네.
그렇죠. 네, 그 상태에서 칠게요. 지금 타점은 약간 미세하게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네.
점점 toe 쪽에서 안쪽으로 들어오고 있는데 클럽 패스가 여전히 인아웃이 심한데 저희가 연습기구를 통해서 한번 이거를 바로 교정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이 연습기구를 가져왔는데 이제 저만의 연습기구거든요.
네.
저도 이제 오른팔이 인아웃이 가끔 너무 심해질 때 혹은 훅이 심해질 때 이렇게 오른팔이 이렇게 쫙 풀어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음. 맞아요. 제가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여기서 해드릴게요. 우리가 이 상태에서 여기 팔꿈치에 여기 뒤에 뒷부분에 이렇게 스틱이 있잖아요.
네. 네.
백스윙 top에서 올라갔을 때 이 스틱 부분이 몸에 지금 그대로 이렇게 팔꿈치가 조여진 상태로 그대로 오면 어떻게 되죠? 굉장히 타이트해지죠.
네.
그죠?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중간에 풀어버리면 헤드가 급격하게 닫히면서 지금 떨어져 있죠.
네.
이렇게 되면 아까처럼 훅이 굉장히 많이 납니다. 그래서 이 스틱을 다운스윙 때 계속 몸에 붙여서 내린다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쭉쭉 연습 스윙을 몇 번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연습 스윙 몇 번 해볼게요. 그렇게 해서 그렇죠. 두 번만 더. 그렇죠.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이게 맞나요?
네, 두 번만 더 해볼게요. 좀 천천히 해볼게요. 그 스틱이 휘도록. 그렇죠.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다시 한 번 더. 마지막 한 번 더.
그렇죠. 그게 계속 이걸 붙어 있으면 뭔가 클럽을 늦게 뿌리는 느낌이 나지 않나요?
네. 스윙이 거의 안 되는 느낌이 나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내가 바로 이렇게 치고 싶은데 헤드를 풀어서 공을 치고 싶은데 되게 늦게 타격되는 느낌이 나지 않으세요?
네. 맞아요.
그게 일찍 풀리면 헤드가 자꾸 닫힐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계속 이 스틱 부분이 몸에 붙어 있게 겨드랑이에 바짝 조여진다는 생각으로, 혹은 정말 휘어도 되니까 쭉 끌고 온다는 느낌으로 한번 해볼게요. 오, 훨씬 낫습니다. 클럽 패스는 여전히 9도지만 조금 휘는 양이 좀 많이 줄었어요.
네.
헤드를 먼저 내려놓으시고, 헤드 먼저 내려놓고, 그렇죠. 헤드 열어놓고, 그렇죠. 그립 잡고 바로, 네, 아주 좋아요. 좋습니다. 오. 아까보다 확실히 클럽 패스가 훨씬 더 수치가 줄었습니다.
엄청 밖에서 내려오는 느낌이거든요.
네, 그런 느낌도 되게 괜찮아요. 다시 한번 공 앞에 서보시겠어요? 자, 지금 클럽 페이스는 굉장히 좋아요.
네.
조금만 더 열어도 돼요. 그렇죠? 이게 스퀘어입니다.
네.
그 상태에서 우리가 백스윙 올렸을 때 팔꿈치가 안쪽으로 쭉 안쪽으로 파고들면 손이 어디로 가죠? 앞으로 오면서 약간은 아웃스윙 궤도로 내려온다는 느낌으로 스윙이 될 거예요. 다운스윙 때. 다시 한번 더 이렇게 팔꿈치 안으로 넣어서 약간 바깥에서 안으로 들어온다라는 느낌으로 연습스윙 두 번 하고 한번 쳐볼게요.
네.
훨씬 더 심하게 하셔도 됩니다.
네.
그래도 전반적으로 지금 굉장히 수치나 뭔가 타점도 조금씩 안쪽으로 들어오고 있고 인아웃 궤도 수치도 들어오고 있는데 잠시만요. 연습 방법 하나만 더 해볼게요.
네.
제가 이렇게 고무밴드를 가져왔는데 이거를 우리가 백스윙 때 쓸 거예요.
네.
백스윙 때 이건 저만의 노하우인데 아마 여러분들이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도 백스윙을 내가 takeaway, 그 다음 백스윙 이렇게 나눠서 들면서 혹은 내가 아 이거 궤도가 잘 올라가야 되는데 어떤 모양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약간 강박관념에 꽂히신 분들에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백스윙은요, 헤드 무게를 이용해서 한 번에 던지면서 올리는 게 제일 좋거든요. 이게 뭐 조금 닫혀서 올라가고 이렇게 열려서 올라가고 약간은 그것도 정말 중요한데 지금 우리가 중요하지만 지금처럼 이렇게 살짝 경직된 상태에서 올리다 보면 헤드가 오히려 더 뒤틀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셋업은 잘했는데 생각이 많고 긴장을 하다 보면 이렇게 계속 틀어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그래서 고무밴드를 밟아주시고요. 그리고 이 밴드를 어디로 뽑냐면 위로 뽑을 거예요. 그냥 오른발 등 위로 바로 이런 식으로 뽑을 거예요. 이렇게 위로 한 번에 뽑아주면요. 우리가 클럽 헤드가 뭐 닫혀서 가야 되고 아까 올려서 가야 되고 뭐 이렇게 나눠서 가야 되고 그렇게 생각할 걸 필요 없이 한 번에 올릴 거예요.
네.
그러면 우리가 한 번에 올렸던 이 탱탱한 밴드가 한 번에 바로 몸만 틀어주면 올라갔던 궤도 그대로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아마 제일 필요하신 그런 연습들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왼발에다가 중앙에다 밟아주시고, 자, 오른발등 위로 윗부분으로 그냥 뽑아 올릴게요.
네.
그렇죠. 자, 지금도 모양을 뒤쪽으로 만들어요. 그냥 위로 뽑을게요. 바로 한 번에. 그렇죠. 한 번에 뽑을게요. 그렇죠. 좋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손목 비틀 필요 없이 그냥 위로 뽑을게요. 그냥 위로, 그냥 위로. 그렇죠. 지금처럼요. 다시 한 번 더. 바로 위로 뽑는 거예요. 그렇죠. 다시 한 번에 위로. 바로 내리고 위로. 그리고 발등 밑으로 바로 위로, 밑으로, 위로, 밑으로 이런 식으로 세 번만 반복해 볼게요. 그렇죠. 한 번, 두 번. 그렇죠. 자, 클럽 페이스 정렬해 놓으시고요. 열린 상태에서 그립을 잡아주세요. 그리고 멈춰놓고 한 번에 뽑아 올릴게요. 좋습니다. 자, 지금처럼 바로 위로 들어서 바로 아래로. Good shot. 오히려 지금 반대 구질이 나오고 있고 인아웃 궤도는 이제 수치가 2.3도까지 떨어지고 타점도 거의 중앙으로 들어왔습니다.
네.
아직까지는 약간 toe지만 그래도 지금 페이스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몇 개 더 쳐볼게요. 오른발등 위로 바로 뽑아 올려서 오른발등 위로 바로 밑으로 냈다 꽂을게요. Good shot. 어우, 이거는 예쁜 드로우죠.
네. 안 말리는 쪽이네요.
클럽 패스가 in out 궤도 3.5도까지 내려갔고 다시 한번 쳐볼게요. 아주 좋습니다. 그 상태에서 바로 위로 들어볼게요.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자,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오늘 어떠셨나요, 느낌이?
사실 제가 혼자 연습을 할 때 계속 이 바깥쪽에 맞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다른 것들을 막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오히려 프로님이 말씀하신 대로 바로 쭉 빼는 게 아니라 뭐 백스윙도 이렇게 했다가 저렇게 했다가 했는데 오히려 그래서 백스윙 가는 느낌도 이상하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지금 그냥 아까 밴드 가지고 한 번에 쭉 빼고 하는 연습을 하니까 그냥 스윙이 일단 되게 편해진 느낌이에요. 제가 엄청 불편했거든요, 이게.
맞아요. 그래서 저는 좀 권장드리고 싶은 게 스윙을 너무 복잡하게 생각해서 이것저것 시도해서 막 하는 것보다 뭔가 이렇게 손목으로 막 이용하는 것보다는 들었다 내려놓는 느낌으로 바로 하시는 게 제일 좋고 조금 골프 스윙에 대해서 단순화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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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